분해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배터리는 이 뒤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빼주면 간단히 분리가 되고요. 먼지통은 이 아래쪽을 누르면 아래쪽이 분리돼서 쉽게 벌릴 수가 있고, 안에 필터는 좌측으로 돌리면 분리가 됩니다. 헤파 필터 별도로 이렇게 분리할 수 있고요. 먼지통 자체를 빼려면 이 안쪽에 미는 버튼이 있습니다. 미는 버튼을 밀고 앞으로 당기면 이렇게 쉽게 빠지고요. 마지막으로 영구 필터가 있는데 이 위쪽 버튼을 앞쪽으로 당긴 다음에 위로 올리면 쉽게 영구 필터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. 조립 방법은 역순으로 끼우고, 필터는 이 앞쪽에 보면 구멍이 있는데 구멍에 맞춰서 끼운 다음에 소리 날 때까지 끼워주고, 다시 분리 후 헤파 필터를 결합을 하고 안쪽에 끼운 다음에 우측으로 돌려서 고정을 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끼워주면 결합이 되고요. 배터리는 앞쪽부터 끼운 다음에 뒤쪽을 밀어준 다음에 올려주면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. 작동을 시키는 방법은 이 앞쪽에 방아쇠를 한번 당겨주면 이렇게 빨간 LED가 들어오면서 액정이 들어오고요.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단계별로 하나씩 올릴 수가 있고, 이 버튼으로 2단계, 3단계를 빠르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끌 때는 방아쇠를 한번 당기면 바로 꺼집니다. 기본소를 작동시키면 앞에 이렇게 LED도 들어오고요.